오늘 기도해 주신 것처럼 지난 주간에는 민족의 명절인 추석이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고향을 방문해서 부모님, 친지, 이웃들을 만나 뵙고 인사를 나누고 음식과 선물을 나누면서 함께 즐거워하고 또 성녀를 하면서 우리의 뿌리를 돌아보고 감사를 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음식 준비하느라 힘도 들고 오고 가는 시간이 너무 길어 불편한 점도 있고 잠깐의 만남이라 아쉬움도 남지만 이런 명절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작게는 가족 공동체라는 연대감을 느낄 수가 있고 크게는 민족 공동체라는 소속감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요즘은 사정에 따라 추석을 지내는 방법도 많이 달라지고 있지만 이러한 명절은 우리를 같은 풍속으로 같은 심정으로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민족의 명절은 민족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명절은 비단 우리 민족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동서고금 각 민족에게는 고유한 명절이 있습니다. 오늘 구약성경 에스더기는 유대인의 고유한 명절 가운데 하나인 부림절의 기원을 알려줍니다. 이 에스더기라는 성경의 책명은 유대인 고아 처녀 에스더의 이름에서 유래하는데 그 내용은 유대인 처녀 에스더가 페르시아 제국의 왕후가 된 후 왕궁에서 벌어지는 살벌한 정치적인 음모와 흉계한 가운데서 자신의 민족인 유대인들이 몰살의 위기를 당할 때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의 결단을 통해 극복해 나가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에스더의 결단이 없었다면 유대인들은 또 하나의 홀로코스트, 대학살의 희생제물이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많은 결단의 순간에 봉착하게 됩니다. 문제가 크면 클수록 결단하는 일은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결단이 바른 결단인지 그른 결단인지를 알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다시 말해 결단의 기준, 주범을 찾기도 쉽지가 않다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가 맞닥뜨리는 많은 상황들 속에서 이런저런 결단을 내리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내린 결단의 결과 때문에 기뻐하기도 하고 후회하기도 합니다.
이 결단의 단자에는 끊다, 잘라낸다는 뜻이 있습니다. 끊어내는 단호함, 잘라내는 고통이 결단에는 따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우리가 내리는 모든 결단이 세상과의 관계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검증되어야 하는 이중의 과제를 안고 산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겉으로 보이는 것, 이면의 진리를 통해 이 땅의 일상적인 영역을 넘어서는 하늘의 초일상적인 영역을 통해 이 땅의 시간 개념을 넘어서는 하늘의 시간 개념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을 헤쳐나가야 할 의무와 권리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평범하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상이지만 그 속에서 일하시고 행동하시는 초일상적인 하나님의 손길을 알아채는 지혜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오늘 에스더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내리는 많은 결단들이 과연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믿음의 결단인지를 반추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주전 5세기 어간의 페르시아의 두 번째 왕인 아하수에로는 인도에서 에티오피아에 이르는 근동 지역을 아우르는 제국의 왕이었습니다. 아하수에로는 도성 수산에서 성대한 잔치를 열고 잔치 마지막 날에 술을 마시고 기분이 좋아지자 왕인 와스디에게 아름답게 꾸미고 잔치 자리로 나오라고 명령을 합니다. 아하수에로는 왕비의 아름다움을 여러 대신들과 백성들 앞에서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왕비는 왕의 명령을 거절했습니다. 분노한 아하수에로는 왕비를 폐위하고 제국의 모든 여자는 남편의 말을 따라야 한다는 조서를 내립니다. 그리고는 전국적인 미인대회를 열어서 폐위된 왕후의 뒤를 이을 후임 왕후를 선발합니다. 이때 새로운 왕으로 당선된 여인이 바로 유대인 처녀 에스더입니다. 에스더는 일찍이 부모를 여의고 삼촌인 모르드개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그녀를 페르시아의 도성인 수산으로 데리고 온 사람도 바로 모르드개였습니다.
이 모르드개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자 베냐민 자손이었던 사울의 아버지인 기스의 후손인데 바빌론 포로기 때에 이곳 수산으로 끌려온 것 같습니다. 모르드개는 왕후가 된 에스더에게 유대인이라는 혈통과 민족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고 있으라고 당부합니다. 이후 모르드개는 대궐문에서 근무하다가 왕에게 원한을 품은 자들이 왕을 죽이려는 음모를 발각하여 그것을 에스더를 통해 왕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음모를 꾸몄던 자들은 사형에 처하게 되었고, 이러한 내용은 모두 궁중실록에 기록이 되게 됩니다. 이런 일이 있은 후에 아하수에로 왕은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을 높이 등용하여 가장 높은 신하로 삼고, 하만이 대궐문을 드나들 때 모두 꿇어 엎드려 하만에게 절을 하라고 합니다. 모든 신하들은 하만에게 엎드려 절을 했지만 모르드개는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격분한 하만은 그 보복으로 모르드개만이 아니라 페르시아 전국에 있는 유대인을 몰살시킬 계획을 세우고 부르라는 제비 혹은 주사위를 던져서 마지막 달인 아달월 13일, 오늘날로 하면 12월 13일을 그 학살의 날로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을 충동하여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유대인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죽이고 진멸하고 재산을 빼앗으라는 조서를 전국에 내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하만이 누군가 하면, 이 하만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이 하나님께로부터 아말렉의 모든 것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받았던 아말렉 왕인 아각의 자손이었습니다. 사울은 진멸하라는 명령을 어기고 아각을 살려두고 값나가는 전리품들을 남겨두었다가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됩니다. 이때 사무엘이 사울을 나무랐던 말이, 주님께서는 어느 것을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수장의 기름보다 낫습니다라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볼 때 하만과 모르드개의 갈등은 작게는 사울과 아각 집안의 갈등의 연속이며 크게는 출애굽 때 시작된 이스라엘과 아말렉 사이의 갈등, 즉 민족과 민족 간의 갈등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모르드개는 조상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면서까지 끝내지 않은 일로 인해 엄청난 갈등과 대가를 치렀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값비싼 제물을 바치는 것보다 낫습니다. 모르드개는 민족 몰살의 위급한 상황을 에스더에게 알리고 생명을 걸고서라도 왕에게 나아가 유대 민족을 구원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당시 왕궁의 법도로는 왕이 부르지도 않는데 왕에게 나아가는 자는 모두 사형에 처하게 됩니다. 다만 왕이 손에 쥐고 있는 이 규를 내밀어주면 그 사람은 사형을 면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에스더는 목숨을 걸고 왕 앞에 나갈지 말지를 결단해야 했습니다. 에스더기 4장 16절을 보면 깊은 고민 끝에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어서 수산에 있는 유다 사람들을 한 곳에 모으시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게 하십시오. 사흘 동안은 밤낮 먹지도 마시지도 말게 하십시오. 나와 내 시녀들도 그렇게 금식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법을 어기고서라도 내가 임금님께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죽으면 죽으렵니다. 에스더는 금식 사흘째 되는 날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에게 나아갑니다. 아하수에로는 쥐고 있던 금규를 에스더에게 내밉니다. 에스더는 왕에게 자신이 베푸는 잔치에 하만과 같이 와달라고 부탁하고 왕은 하만을 불러서 그 잔치에 같이 참석합니다. 그리고 왕은 에스더에게 무슨 일이든지 다 들어줄 테니 요청사항을 말하라고 합니다. 에스더는 왕에게 내일 잔치에도 하만과 함께 참석해주면 그때 요청사항을 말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오늘 읽어주신 에스더기 본문은 바로 이 둘째 날 잔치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에스더는 하만의 유대인 학살 흉계를 폭로하고 자신의 민족을 구해달라고 왕에게 간청했습니다. 분노한 아하수에로는 모르드개를 매달아 죽이려고 하만이 준비해둔 20m가 넘는 장대에다가 하만을 매달아 죽입니다.
그리고 12월 13일 하루 동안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대적과 맞서 싸워서 스스로 목숨을 지킬 수 있게 하는 조서를 다시 내려서 유대인들에게 방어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결국 하만이 계획했던 유대인 학살의 날인 12월 13일은, 그리고 도성 수산에서는 에스더의 요청으로 하루 더 연장한 12월 14일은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원수를 쳐 죽여 전국적으로 7만 5천 명을 죽이는 복수의 날로 바뀌었습니다. 이때 하만의 10 아들도 도성 수산에서 모두 장대에 매달려 죽습니다. 에스더기 9장 22절을 보면 그날에 유다 사람이 원수들의 손에서 벗어났으며 그날에 유다 사람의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었고 초상날이 잔칫날로 바뀌었으므로 모르드개는 그 이틀 동안을 잔치를 벌이면서 기뻐하는 명절로 정하고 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는 날로 지키도록 지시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후 유대인들은 이 두 날, 즉 12월 14일과 15일을 제비 혹은 주사위의 일종인 부르라는 말의 복수형인 부림을 따서 부림절이라는 명절로 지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의 명절인 부림절의 유래가 됩니다. 유대인들에게 이 에스더기만큼 인기를 누린 책은 드물다고 합니다. 에스더기가 유대인의 역사 가운데서 박해자를 이기고 승리한 몇 안 되는 사건 중에 하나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해마다 부림절이 되면 유대인들은 이 에스더기를 읽으면서 유대인이라는 선민의식, 민족주의 사상을 고취하고 자손들에게 이를 기억하게 하는 명절로 지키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 이러한 유대인의 강한 선민의식, 민족주의 사상은 반셈족 운동에 부딪혀서 오히려 유대인들을 자주 민족학살의 위기에 처하게 했습니다. 나치의 유대인 학살은 현대의 대표적인 반셈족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기에 나타난 강한 민족주의 사상과 철저한 복수 사상은 복음서의 교훈과도 배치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서 9장에 나타난 예수님의 태도는 그런 민족주의적 배타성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또 누가 네 오른쪽 뺨을 치거든 왼쪽 뺨마저 돌려대어라는 산상수훈의 말씀은 율법의 복수사상으로 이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복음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에스더기는 유대교에서는 높이 평가되는 그리고 사랑받는 책이라고 할 수 있지만 기독교에서는 구약 성서 중에서 가장 의심의 눈초리를 심하게 받는 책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민족 우월주의는 비성경적이며 복음은 이러한 사상을 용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민족이라는 역사적, 문화적 렌즈를 통해 굴절된 인간에 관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초월적이고 근원적인 시각으로 원래 인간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더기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보게 될 때 이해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에스더 읽어보면 이렇다 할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인간들, 권력자들의 손에 의해 움직이는 것 같고 일상의 일들은 그저 우연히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남성 중심의 제국의 억압적 권력이 모든 것을 좌우하는 것 같습니다. 연약한 여자 이 에스더는 힘이 없습니다. 왕이 거절하면 죽어야 했고 또 유대민족이어서 죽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딜레마 속에서 에스더가 택한 방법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비현실적이고 무력한 방법처럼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서 에스더가 처한 외적 현실은 제국의 권력과 문화가 지배하는 이 땅의 나라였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에스더가 품고 있던 내적 현실은 하나님의 능력과 말씀이 운동하는 하늘 나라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더는 어려운 결단의 시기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죽고 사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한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서 5장 13절의 말씀은 다음과 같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고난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기도하십시오. 즐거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찬송하십시오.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 보고 만질 수 있는 것과는 다른 세상이 있음을 믿지 못하는 이들에게는 기도는 어떻게 보면 이상한 미신, 최악의 경우에는 심각한 자기 기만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혼잣말을 하고 그것을 생각하는 것만으로 무엇인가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땅의 차원을 넘어서는 다른 차원이 있음을 믿고 바라는 사람들에게 기도는 슬픈 일이든 기쁜 일이든 고통스러운 일이든 즐거운 일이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에워싸는 든든한 울타리가 됩니다. 고난의 때에 기도할 수 있고 즐거울 때에 찬송할 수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고난이나 즐거움 모두 하나님 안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 때문에 낙심할 이유도 없고 넘치는 즐거움 때문에 교만해질 이유도 없습니다. 고난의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즐거울 때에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께 나아오는 이들과 아주 가까이 계시기 때문에 기도는 의미가 있고 능력이 나타납니다. 성령 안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늘과 땅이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시간이 우리의 낡아버린 옛 시간으로 침투해 들어오는 것도 우리가 기도할 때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기도하는 사람은 한 발은 고난과 질병과 죄의 장소에 딛고 다른 발은 치유와 용서와 소망의 장소에 딛고 서 있다고 말했습니다. 고난, 질병, 죄를 극복하기 위해 치유, 용서, 소망을 가져오는 것이 바로 기도의 힘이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의인이 간절히 비는 기도는 큰 효력을 나타냅니다. 오늘 에스더기를 통해서도 우리는 기도가 큰 효력을 나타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에스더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올바른 결단을 내렸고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손길을 통해 에스더와 유대민족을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부재하는 것 같은 현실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수많은 일 가운데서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치밀하게 이루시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은 어떤 의미에서는 에스더 시대의 현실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지상의 권력이 난무하는 세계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어두운 현실을 경험합니다. 죄와 악이 여전히 강력한 힘으로 우리를 지배하는 제국에서 우리는 우리가 돌아갈 하늘나라를 그리며 디아스포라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는 죄와 악의 시련을 떨쳐내고 영원한 하늘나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우리를 구원해 줄 부림절은 어디로부터 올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들에게 부림절은 어떻게 보면 이미 지나가 버린 옛 시대에 속한 시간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이미 시작한 부활절이라는 새로운 시간이 있습니다. 이 부활절이라는 새로운 명절은 어느 민족, 어느 시간에 얽매인 제한적인 명절이 아니라 모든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초대이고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우리는 매주일, 매일, 매 순간 이 부활의 빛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 대신에 원수를 나무에 매달지도 않으셨고 원수들에게 복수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고난 속에서 기도하셨고 인류를 위한 큰 결단을 통해 원수를 포함하여 모든 사람을 평화의 넓은 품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갈등과 반목이 아니라 평화와 화목의 나라입니다. 우리를 억압하는 세상의 통치가 아니라 우리를 자유하게 하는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누리냐 안 누리냐는 오늘 우리의 선택, 우리의 결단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일어서실 것입니다. 아멘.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